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이제 열두 명의 제자들을 선택하시고 또 그들을 가르치고 훈련하셨습니다. 이 열두 명의 제자 이름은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라. 예, 이처럼 열두 명의 제자들을 훈련시켰습니다. 이 열두 명의 제자 중 한 사람인 도마는 갈릴리 어부 출신으로 디두모라고 불리기도 하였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도마에게는 디두모라는 또 다른 음, 이름이 있었다는 것이죠. 예, 도마는 원래 아람어예요. 히브리식 이름이고요. 디두모는 헬라식 이름이에요. 어, 뜻은 똑같이 쌍둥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한국 이름이 있고 영어 이름이 있잖아요. 예, 그거와 똑같은 예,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또한 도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과 같이 의심 많은 제자라고 또 별명이 있습니다. 어, 그렇게 불려지게 된 동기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직접 확인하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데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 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러니까 자기는 직접 자기 눈으로 확인하고 어, 보기 전에는 믿지 않겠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도마를 의심 많은 제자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어, 이처럼 의심 많은 도마 때문에 예, 우리의 또 신앙생활에 궁금한 점들이 예, 풀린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의심해야 할 것을 도마가 대신 의심해가지고 우리를 의심하지 않게 했다. 또 이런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궁금한 것들이 도마가 먼저 의심해가지고 그런 문제들이 풀려가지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의심할 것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도마의 의심과 질문으로 풀린 영적 비밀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도마는 믿음과 충성심이 강했던 도마예요. 어, 도마의 말과 행동은 사복음서에 요한복음에만 자세하게 세 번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이제 거기에는 죽은 나사로의 부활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가서 고쳐주지를 않고 어, 나사로가 죽을 병이 아니다 그러면서 가지 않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시더라. 어, 그러니까 나사로가 병들었던 것은 죽을 병이 아니라 어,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영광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가지 않고 그곳에 이틀을 더 계십니다. 그 사이 나사로는 죽어버렸어요. 죽지 않는다고 했는데, 어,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냐면, 예수님께서는요 기적 중의 기적인 그 부활의 기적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랬어요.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요 영생되심을 제자들로 하여금 믿게 하기 위해서 이 사건을 계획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계획대로 나사로가 죽은 걸 확인하고 제자들에게 유다로 가자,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가서 나사로를 살리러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방금도 지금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거기 갔다가는 돌에 맞아 죽을 건데 또 거기 들어가자고 하십니까? 그렇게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반기를 들은 거죠. 가지 맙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로가 죽었으니까 살리러 가야 한다 이러는 거예요. 제자들은 갔다가는 우리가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습니다. 가지 맙시다. 실랑이가 이렇게 벌어진 거죠. 그때 이제 제자들 중에 이 도마가 나타나가지고 일어서서 뭐라고 한 거니?
그러지 말고 우리도 다 예수님과 함께 돌 맞아 죽으러 가자. 왜 이렇게 겁이 많습니까? 하, 그러면서 앞장서서 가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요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우리도 주와 함께 돌에 맞아 죽으러 가자. 여러분, 이게 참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아니, 많은 사람들이 다 반대를 하는데 혼자 찬성을 하고 가자는 것은 쉽지 않은 결단이죠. 그러니까 우리 도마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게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과 동고동락을 하고 예수님이 어떤 어려움이 당하면 우리도 함께 같이 가서 그 어려움에 동참하자. 이런 아주 의리가 있는 제자가 이 도마예요. 그리고 용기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누구든지 죽으면 두려워하는데 돌에 맞아 죽게 생겼는데 거기에 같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죽자고 한다는 것은요, 보통 충성심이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예. 우리가 알기로는 뭐 도마가 그 마음이 약해가지고 의심을 많이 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도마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여기에서 보면 굉장히 믿음과 그 충성심이 대단한 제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 도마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요한복음 십사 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이제 죽으셨다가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올라가서 또 우리와 함께 살 거처를 예비하고 거처가 준비되면 내가 너희들을 데리러 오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어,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들은 잘 알지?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그러자 도마가 이렇게 예수님께 반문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길을 어떻게 알겠사옵나이까.
어, 그러자 이제 도마의 그 반문에 예수님께서는 아주 명확하게 이러한 답변을 우리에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말씀은 참 위대한 선언이고 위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 외에는 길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이 없다는 것이죠. 에, 오늘날에는 종교 혼합주의에 빠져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특히 교회에 있는 사람들도, 어, 목사님들도 또 신학교 교수들도 예수 외에 길이 있다, 예수 외에 하나님 만나는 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건 종교 다원주의입니다. 다른 종교를 믿어도 구원이 있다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나 외에는 길이 없다, 나 외에는 아버지께 갈 사람이 없다, 아주 명확하게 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들 다른 사람들이 예수 외에도 길이 있다고 주장하냐면, 이것은요, 사탄의 계략이에요. 어, 여러분, 사탄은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거짓 일꾼들을 많이 세우고 또 여러 종교들을 만들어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지 않고 또 다른 종교에 또 심취하도록 또 유혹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여기서 보면요, 이 세상의 종교를 누가 만들었느냐? 사람들이 만들었어요. 사람들이 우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만들었는데 그 배후에는요, 이 사탄의 계략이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못 만나게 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이런 다른 종교를 만들어 가지고 이 종교를 믿으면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장한다는 거예요. 이걸요, 오늘날의 많은 크리스찬들이 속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증거해야 할 목사들, 또 신학교 교수들마저도 여기에 유혹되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주님께서 벌써 이천 년 전에 이걸 아시고 도마의 질문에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을 정확히 한 것이죠. 그러면서 제자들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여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저기에 그리스도가 있다. 거기에 속아서 현혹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혹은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여기서 보십시오. 여기서 거짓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리스도란 뜻은 메시아란 뜻이잖아요. 우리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심지어는요, 한국에는 지가 메시아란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거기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왜 사람들이 속느냐? 거짓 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와 선지자들이 표적과 기사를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 기적이 일어났어. 병이 나았어. 그러니까 어때요? 그게 현혹된다는 거예요. 이 배후에는요, 사탄의, 에, 사탄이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무당들도 귀신의 힘을 빌려가지고 병도 고치고, 여러분 새파란 그 작두에 올라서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와, 저 귀신이 엄청나게 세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속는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귀신을 섬기고 무당을 따라간다는 것이죠. 세상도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여기가 예수가 나타났다, 저기가 예수다, 그런 게 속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할 수만 있으면 구원받은 성도들까지도 속이고 있는 게 지금 현재 이 세상의 영적인 상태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여러분 종교 다원주의가 팽배합니다. 그래서 예수 안 믿어도 다른 거 착하게 살고 다른 종교 믿어도 구원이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정확하게 선언하는 것이죠. 이 선언이 어디서 나왔느냐? 도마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도마가 참 우리가 궁금했던 것을 미리 질문해가지고 답을 딱 내놓으신 거예요. 예, 그런 의미에서 도마는 참 감사한 거죠. 예.
이제 세 번째로 보면 도마의 의심으로 또 주님의 부활의 몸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도마가 없는 때 그 제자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제자들과 함께 있지 않았을 때 예수님이 나타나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확인을 했죠. 그리고 도마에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도마야, 예수님 진짜 살아나셨어. 부활하셨어. 우리가 봤다? 에이, 거짓말. 어떻게 사람이 부활하냐? 아, 진짜 봤다니까. 야, 너희들 헛것 봤겠지. 아니야. 직접 예수님, 야, 나만 봤냐? 여기 더 다제들 다 봤어. 나는 못 믿겠는데. 나는 직접 내 눈으로 보고 내가 확인하기 전에는 예수님 믿지 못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시니. 여러분, 우리가 도마를 이렇게 보면 이것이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잖아요. 이성적이잖아요. 오늘날도 막 그러잖아요. 아, 뭐 안 보고 믿는 게 더 복이 있다. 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무조건 믿으라고 막 그러는데, 여러분, 진짜 믿음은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진짜 잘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안 만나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 믿다 보면은요, 어떤 나중에 어려움이 오면 다 그만둬 버립니다. 교회를 떠나버립니다. 그 사람을 왜 나쁘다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안 만난 사람은 나중에는 다 배반하고 떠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여기서 도마는 이제 자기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못 만났기 때문에 나는 내가 보기 전에는 믿지 못하겠다 딱 선언한 거예요. 어, 이 말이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드름 안에 이제 팔 일이 지나서 도마랑 제자들이 함께 있을 때 다시 나타나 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런 의심을 풀어줘요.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그랬어요. 이제 도마랑 같이 있을 때 문이 닫혀 있는데, 여러분 부활해 보면 시공간을 초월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몸으로는 천국 못 가요. 어떻게 우리가 우주선을 타고 천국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이 몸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신령한 몸, 부활의 몸으로 우리 몸이 변화되어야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주님께서 도마에게 직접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여기에서 보면요, 아주 중요한 게 나와요. 예수님의 부활의 몸에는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혔던 못자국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옆구리에 창을 맞았는데 창자국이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도마에게 뭐라고 얘기한 거니? 네 손을 이리 갖고 와서 내 못자국에다 손을 넣어보고 여기에다가 창자국에다 손을 넣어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령한 몸은요, 예수님의 못자국이나 이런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들도 여러분 몸에 어떤 뭐 아픈 상처의 흔적들이 남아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의 몸에도 그게 남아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그 고난의 흔적을 몸에 그대로 있기 때문에 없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예수님께서 도마에게 보여주면서 자기 자신, 예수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재밌는 일이 있어요. 조직폭력배들은 무엇을 자랑할까요? 에? 조직폭력배들은 하, 여러분 목욕탕 가면 막 문신을 자랑하잖아요. 막 용 문신이 있고 막 뒤에 호랑이가 막 그려져 있고 그러면서 막 거들먹거려요. 그 옆에를 누가 안 가려고 하죠. 하도 야, 저 조폭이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조직폭력배 그 조직에서 자랑하는 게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기들끼리. 그게 뭐냐 하면 나는 별이 몇 개다는 걸 자랑해요. 별 알죠? 감옥을 몇 번 갔다 왔냐에 따라서 그 별이 올라가는데 그걸로 서열이 정해져요. 어, 제가 한국에 있을 때 들은 얘기인데 조직폭력배를 나라에서 가끔가다 이렇게 특별 단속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경찰들이 가서 조직폭력배를 잡아야 하는데 검거 실적이 있어야 하니까 경찰들이 조직폭력배 그 두목에게 이 얘기를 해요. 지금의 특별 단속 기간이니까 감방에 갈 사람 몇 명 보내라. 실적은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두목이 근다는 거요. 야, 이번에 가서 좀 쉬고 올 사람 손 들어봐. 그러면 서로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서로. 자기 보내주라고. 막, 아니 여러분 감옥을 이렇게 막 좋아서 갈 사람이 있어요? 근데 자기를 보내주라고 막 싸운다는 거예요. 내가 간다고, 이번에 내가 간다고 막. 왜냐하면 감옥에 가면요, 아, 그 별을 달고 나오면 서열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들끼리는 내가 별이 몇 개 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서로 가려고 한다. 나 그 소리 듣고 아주 놀랐어요. 아, 조폭들은 저 별을 갖다 자랑하는구나. 내가 몇 번 이 우리 조직을 위해서 내가 이만큼 별을 많이 달았다. 어, 저는 그걸 <laughs> 생각하면서 우리는 뭘 자랑해야 하냐 이거죠. 예수님은 자기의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봐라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어떤 고난의 흔적이 있는가, 아니면 여러분의 헌신의 흔적이 있는가 이거죠. 어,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가 고난당한 그런 흔적을 이렇게 자랑을 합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자기가 복음을 전하다가 막 매를 맞고 또 가다가 다치고 뭐 배고프고 추운 거, 이런 것들을 고난의 흔적을 자랑하고 있잖아요. 예수의 흔적이라고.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흔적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별이 몇 개나 있습니까? 어, 우리 성도들의 별은 전도예요, 전도. 다니엘서 십이 장에 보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천하보다 귀한 생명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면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나면서 그 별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가면 내가 전도 몇 명 했는가에 따라서 여러분의 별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 별은 몇 개다? 하, 비켜라. 이게 서열, 서열, 서열 정리가 되는 거지. 서열 정리가 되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있는 동안에 우리가 예수의 그런 흔적, 십자가의 고난에 예수 믿으면서 그런 핍박받은 흔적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 그걸 이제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면서 우리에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어, 이 예수님의 부활의 몸을 확인한 도마는요, 완전히 생각이 달라지죠. 자기가 의심했던 것이 아니구나, 사실이구나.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예, 우리가 여기서 보면 무조건 믿는 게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러분 예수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돼요. 만나면 이렇게 확실한 고백이 나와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주인이라는 것이죠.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부활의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도마는요, 이제 주를 위해 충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도마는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인도. 거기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그 원주민들이 이제 도마를 창으로 찔러서 거기서 이제 순교를 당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면 우리가 믿음이 더 확고해지고 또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흔적을 우리가 경험함으로써 우리도 이 세상에서 어떤 어려움과 환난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도마와 같이 부활의 주님을 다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